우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그 천사 소리 나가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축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아멘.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아멘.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이르네 저 단어 이르려. 아멘, 아멘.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아멘. 내 기쁨 넘치리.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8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는 심판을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안 받습니다. 지나가.
그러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심판을 받습니다.
이미
하나님 말씀이 정확하잖아요. 어? 여러분, 우리 이사야 43장 8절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러면, 눈이 있어도 소경이요, 귀가 있어도 귀머거리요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소경이고 귀머거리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립니다.
아멘.
그러나 여러분들이 성령님이 마음의 할례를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게 되면은 여러분 성경이 열리기 시작하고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심판이 지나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거짓말 하시는 분인가요? 아니신가요? 정확합니다. 하나님은 거짓말을 할 줄 모르십니다.
진실하십니다.
진실하신 분입니다. 그 말씀이 어디 있나요? 어? 이사야 43장, 23장
이사야 23장
16절에
이사야 23장 16절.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므로 거짓말을 못하시며, 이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은 거짓말을 안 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인생이 아니므로 시건치 아니한다고 하죠.
그런데 사람들은 심판이 지나갔다고 그러는데도 안 믿어져요. 여러분, 구원 되게 쉽습니다. <laughs> 여러분, 구원처럼 쉬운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심판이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이 안 믿어요. 어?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데 아주 안 믿어요. 왜 그럴까요? 너무 구원이 쉽기 때문에, 안 믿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쉽고도 어렵게 만들었어요. 이걸 어떻게, 야, 이걸 믿어도 돼, 안 믿어도 돼, 이렇게 하면서 사람을 혼돈시킵니다. 어떻게 보면은 율법을 지켜야 구원이 완성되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은 응? 하나님의 복음을 믿어야 구원받는 것 같고, 막 헷갈리게 이렇게 해놨어요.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율법주의자들에게는 깨닫지 못하게끔 막아놨습니다. 이 복음만 믿는 사람들만 구원받게 하나님의 자녀들만 이 말씀이 들리게끔 만들었어요. 그래서 심판이 지나갔다 그러는데 믿어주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좁은 문, 좁은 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보혈의 공로로 다 구원을 받았다고 그러는데도 안 믿어준다 그런다면 그 사람들은 넓은 문, 넓은 길이 되는 것입니다. 응? 하나님은 좁은 문이라 했어요. 예수님 믿는다는 게 80억 대 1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응? 80억 대 1 중에 한 사람이 여러분들이 당첨이 된 거예요. 응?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그게 복음입니다.
아멘.
여러분, 응?
예, 예.
80억 대 1로 들어왔다는 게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만 믿기만 하면 구원시켜 주신다고 민수기 21장 9절에 보시게 되면 쳐다본 즉 살리라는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능력이 승리하셨습니다. 마귀들이 창세기 3장 15절 말씀도 이루어지게 됐고요. 고린도전서 15장 53절 56절까지 그 말씀이 이루어졌고요. 어? 골로새서 2장 15절 말씀도 승리하셨다, 이기셨느니라 하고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셨다고 여러분들 계속 정죄했던 요한계시록 12장 10절에 여러분들 죄를 참수하던 마귀들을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다고, 갚아줬다고, 마귀에게 갚아줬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 사실대로 십자가의 복음을 마음판에 새길 때, 성령님의 세례를 받았을 때, 마음의 할례를 받았을 때 이 말씀이 믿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렇지 아니하고서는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내 마음과 몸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는 것이에요. 어느 목사님이 말씀을 하시게 되는데 나는 구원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 나는 모르겠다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앞에 가봐야 되지 않느냐 그러는데, 여러분, 그러한 것은 성령 세례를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믿긴 믿어도 성령으로 하나님은 피의 공로가 얼마나 큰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나 깨닫지 못한다 그런다면은 그들은 거짓 선지자며 거짓말하는 자며 거짓의 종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은혜로 그냥 구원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냥 믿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16절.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세상을 여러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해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아멘.
그런데 아니라고 그러면은 나는 구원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 그런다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죠. 이거는 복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거짓교리, 사기꾼 설교 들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말씀은 정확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다 누구든지 3,000명 베드로가 5,000명 전도했어 왔어도 성령님이 그 마음 가운데 내려앉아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나의 주라고 한다 그러면 은혜로 구원시켜 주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보다 정확한 말씀이 어디 있어요? 성경 그대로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멘.
말씀을 변질시키면 안 됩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 말씀을 귀히 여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왜 자유함과 기쁨과 평강이 있어요? 여러분의 의로는 하나님을 쫓아갈 수도 없고, 그럴 것 같으면은 저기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구원시켜 주죠. 왜 여러분들을 구원시켜 줍니까? 하나님의 의를 그들은 안 믿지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의를 믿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을 믿어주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구원을 받은 자입니다. 감사하시고 예수님의 피의 공로가 너무나 값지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왜냐 그러면 요한계시록 1장 5절을 한번 여러분들도 읽어보시겠지만 죄를 해방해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로마서 10장 4절에 보시면 율법을 누군가 천국문을 막아놨는데 누군가 옮겨줘야 되는데 예수님이 옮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리로 옮겨놨으니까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건데 하나님의 이방인들에게도, 우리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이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올 수 있도록. 이보다 큰 축복, 큰 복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은혜를 구원으로 받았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멘.
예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믿으면 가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면 가겠네. 우리 주만 믿으면. 맞습니다, 여러분. 그게 복음입니다. 의심하지 마시고 참된 자유함과 기쁨과 평강을 누리시고 이제 하나님께 내가 율법을 못 지키면 지옥 간다고 겁을 먹지 마시고 내가 이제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나를 값주고 사셨으니까 내가 율법을 지켜서 의로워지는 게 아니라 감사해서 율법을, 계명을 지키려고 나아가는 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은 100% 하나님의 사랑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러분들을 사랑하셨다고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이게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아멘. 예, 맞습니다.
믿는 자마다 하나님이 구원해 시켜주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멘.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만할 때요 구원의 날이라고 고린도 전후서에 말씀하시죠. 여러분 들어오세요. 들어오셔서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약속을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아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도무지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다 기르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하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주여.
여러분 감사하시면서 우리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데 마지막으로 한 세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한 지인이 있는데 세 분의 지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한 지인이 있는데 그분이 뭐라 하시냐면 우리 아버님이 돌아가시게 됐는데 임종 예배 좀 드려주십시오. 그리고 목사님한테 부탁을 했대요. 그래서 목사님이 가셨답니다. 그 병원에 가셔가지고 임종 예배 드리기 전에 아니 목사님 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누가 부르셨습니까? 그래서 아들분이 불렀어요. 했더니 그분이 뭐라 그러냐면은 제가 10대 때도 예수님 믿으라고 전도했고 20대에도 <laughs> 예수님 믿으라고 그랬고 이제 죽을 때가 되니까 치사스럽게 이제 와서 예수님 믿으라고 그런다면 내가 그게 뭐 하는 겁니까? 나는 차라리 안 믿겠습니다. 응? 목사님 돌아가십시오. 그랬대요.
그러면 목사님이 돌아가셔야 됩니까? 집으로 가셔야 됩니까? 그냥 거기서 설득하고 할례를 받게 해줘야 되나요? 목사님, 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당연히 권유하고 마음의 문을 열어 성령께서 그 마음을 이렇게 어루만지게 기도해야지요.
예. 예.
포기하면 안 되죠.
맞습니다.
포기하면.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 가서라도 끝까지 <laughs> 이렇게 보아 그분을 영접시켜야 되는데 목사님이 그냥 가버리셨어요.
예, 예. 음,
와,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영혼은?
가야지요. 예,
그냥 그러고 죽었어요. 그분이 임종했어요. 돌아가셨어요. 그러니 이게 어? 영적으로 봐서는 벌써 안타깝죠.
네.
예. 또 한 분의 <laughs> 목사님을 또 얘기하고자 합니다. 또 그분은 어떤 분이었냐 그러면은 우리 아버님이 시골에 계시는데 좀 같이 목사님 가십시오 그랬더니 목사님이 조건이 있대요. 그 믿는 사람이 아멘을 안 하면은 아멘을 하고 나서 나를 부르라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성도님이 가셔가지고 저기 아버님에게 아멘 할 수 있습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아버님이 아멘 해주겠다 그래서 목사님이 가셨답니다.
음,
거기를 가셔가지고 심방 예배 드려가지고 아멘 해가지고 돌아가셔서 아버님이 천국 갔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한 분, 마지막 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분은 목사님이 되셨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왜 목사님 되셨나요? 무슨 어떻게 뭐 때문에 은혜 받아서 이렇게 목사님이 되시기로 결정했습니까? 그런데 하고 물어봤어요.
음,
물어봤더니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러면, 아니 우리 아버님이 예수님을 안 믿는데 돌아가실 때
음.
지옥 간다 지옥 간다 그러고 돌아가셨대요. 무섭다고 그러고 막 어?
<laughs> 안 믿는 아버지가?
안 믿는 아버지가 너무 무섭게 돌아가셔가지고 자기가 지옥 안 가려고 <laughs> 목사님 목회를 하게 된 동기가 그렇게 됐다고 말씀을 하더라고요.
예.
여러분, 하나님이 은혜 줄 때, 기회 줄 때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나의 구주라 고백하면 천국에 갈 수 있는 좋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응? 구원의 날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시고 그 사랑의 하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길 바라면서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아멘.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높여서 늘 찬송 드리네. 아멘. 늘 찬송 드리네. 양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버리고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아멘, 아멘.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아멘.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아멘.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라. 그 영광 몸속에 올 때 내 기쁨 넘치네.
내 기쁨 넘치리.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하나님 아버지, 만인에게 전파하여 복음으로서 저들을 나을 수 있도록 아버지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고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하여서 구원받는 숫자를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